동무 다 준비하시느냐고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정열 우리 저기 시의회 의장님 당선을 축하드리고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체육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좀.
네, 감사합니다. 김종길 안성시 체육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었고요.
이거 어떻게
이외에도 축사 많지만 시간 관계상 하지 못하는 널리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는 계속해서 표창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역 발전에 공헌하신 분에 대한 우영식 안성농협장님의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우영식 김남범
이렇게 밖에 안 되거든요. 안 돼.
새로 해야 돼요?
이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중이에요.
네, 호명되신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주십시오. 안성일동체육회 오은경, 가사이동 김순아님 두 분 단상으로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은경님부터 시상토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오은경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하였으며 특히 주민화합을 위한 안성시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년 안성일동 한마음체육대회를 맞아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7월 2일 안성농업협동조합 우영식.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부상이 함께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너무 무겁습니다. 네, 자, 이어서 김순아님.
표창장 김순 표창문화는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안성농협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는 안성일동 체육회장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단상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김순열 회장님 먼저 올라오시고요. 안성일동 체육회 이인철, 안성일동 체육회 김상진, 안성일동 주민센터 김진선님 세 분 단상 위로 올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표창장 이인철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체육진흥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년 안성일동 한마음체육대회에 지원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7월 2일 안성일동 체육회장 김승열.
축하드립니다. 두 분 먼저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표창장 김상진. 표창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김진선. 표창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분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란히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는 김승열 안성일동 체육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성 일동 체육회장 김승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지금 폭염주의보가 지금 방금 뭐 떴다는데 오늘 운동 경기를 하시면서 간단하게 우리 진행자가 하시는 대로 하시면 간단하게 선물 타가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로 오늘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동 한마음 체육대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 많이 참석을 하셨고요. 그리고 우리 도민 여러분들 2018년도에 우리가 도민체전하고 지금 2020년도 지금 3년 4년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라는 그 무서운 질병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마음고생하고 마음 할 거 못하고 그래서 집에서만 계시고 이랬던 그 마음을 오늘 이 자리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우리 근심 걱정을 모두 훌 털어버리고 우리 모두 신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체육대회 준비에 헌신적인 노력을 해주신 우리 안성 일동 관계자님과 우리 안성 일동 체육회 이사님들, 특히 우리 오은경 직전 회장님 울며 불며 많은 쌈박질도 하고 이제 거의 약 한 달 정도 우리가 준비를 했는데요. 싸움도 많이 했고 힘든 것도 굉장히 많았고 또 우리 체육회 이사님들 또 울고불고 한 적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준비를 그만큼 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도 많이 고생을 했으니까 실수는 항상 있으니까 너그럽게 좀 봐주실 수 있으시죠? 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laughs> 예. 좀 오늘 그냥 즐겁게 지내시고요. 실수를 하시더라도 너그럽게 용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우리 도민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오늘 하루 정말로 행복한 그날 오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체육회 이사님들이 한 달이 뭐예요? 한 3달 전부터 이 행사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안성일동 체육회 앞으로 잘 되라고 다 같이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어서는 안병기.
다음은 안병기 안성일동 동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안성일동장 안병기입니다. 안성일동 동민의 대화합과 도약을 위한 2022년 안성일동 한마음체육대회에 마을을 대표하여 참가하신 선수단과 주민 여러분께서는 경기의 결과를 떠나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축제의 장이 되시기를 기원하며 지금부터 2022년 안성일동 한마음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 같이 힘찬 박수로 개회 선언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한양대 체육학을 전공하시고 무위 최강 태권도 대표이시며 안성시 태권도협회 전이사, 만정중학교 태권도 강사, 올해 바우덕이 축제 공연을 앞두고 계신 목영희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수 보호 차원에서 매트리스를 깔고 여러분들에게 멋진 태권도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죠?
네, 잠시 준비하는 동안 오늘 행사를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개회식이 끝나고 나서는요, 오전 경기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협동 바운드 경기와 한궁 경기가 이어지고요. 그 경기 이후에는 점심 식사가 1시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1시 이후에는 오후 체육대회 종목 푸짐한 상품들이 걸려 있으니 함께해 주시고요. 그 후에 2시 반부터 노래자랑인데요. 아까 김승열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시간을 좀 앞당겨서 최대한 일찍 끝내는 걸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태권도 시범단의 멋진 공연이 있겠습니다. 우리 안성 일동 주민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태권도 시범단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매트 위에서 각 격파와 그리고 또 태권도 시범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멋진 동작이 나올 때마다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나? 너무 먼데. 이게 너무 멀지 않나요?
네.
좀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먼데?
아니, 전체적인 샵이 안 잡혀가지고 좀 가까이.
아,
아, 네네. 네.
너무 멀어. 아, 아이 됐어. 할 때 지금 너무 먼데? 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아, 뒤로 가 있어, 뒤로.
자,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멋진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찍을 거야. 난 너무 멀어서 안 돼. 앞에.
그리고 딱 먼저 갔어. 갔어. 벌써 갔어. 방금 전에 벌써 갔어. 다 갔어. 성훈이가 나한테 신발을 막 움직여서 걸어 다 뛰어다가 뛰어가다가 여기 또 막 가다가 막 갔는데 나한테 갔는데 거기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아, 다 들어갔어. 물에. 물에 들어갔다고.
몽둥이야, 저거 몽둥이. 잘한다! 자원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민선아,
마지막에 노래 바뀌었는데?
멋진 격파 동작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안성 일동의 꿈나무들입니다.
우연이 형 정말 아프겠다. 아, 이제 줄넘기다, 줄넘기. 누나다, 누나.
엄마 등에 땀 봐. 또 있어? 나도 볼까요?